인생이 70km로 지나간다. 나는 그거를 저도 아, 기억력이 좀 안 좋아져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. 뭐냐면 우리 뇌처럼 우리가 머물러 있어서. 그 내가 이 책이 갑자기 생각이 나. 머물지 말고 흘러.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이 산다는 건 여러분 뭐냐면 어린아이들은 왜 매일 신나요? 거의 매번 모든 체험하는 게 새로운 거야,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봐. 여러분들이 시간이 빨리 가는 이유가 고인물 속에 늘 있기 때문이야. 늘 보던 풍경이야. 이게 뭐가 새롭냐고. 기억될 게 뭐가 있어. 근데 매일 계속 흘러간다고 생각해봐. 계속 흘러간다. 계속 새로운 풍경이 보여. 그게 바로 니체가 얘기한 어린아이처럼 살아라의 또 하나예요. 근데 머물지 말고 흐르려면 지금 뭘 해야 되냐면 지금 제가 중계되고 있는 이 메타버스, 여러분 4차 산업혁명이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시고 2023, 24, 25는 어떤 이 금리와 이 세계적인 문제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쩔 수 없이 힘들어지지만 2026년부터 거의 2025년부터.